어, 어.
야, 뭐야 이거? 형성된 거야 이거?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동헤르만이 알을 계속 낳잖아요. 요즘에는 낳진 않는데 지난번에 낳던 알 가운데 이제 두 개가 약간 부패가 돼가지고 좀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알을 한번 깨보려고 해요. 좀 진짜 안타까워요. 이게 처음 받는 알이라서 사실 유정란인지 무정란인지 모르는데 저는 그때 검란을 해봤을 때 무정란에 좀 가깝다고 느껴졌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계속 이제 부화기에 돌리고 했는데 좀 악취가 나더라고요. 여기 약간 그 액체도 흘러나오고요. 그래서 오늘 또 알 깨는 전문가를 한 분 모셔왔거든요. 지난번에 이제 달걀이랑 메추리 깰 때 정말 큰 역할을 해주셨는데, 자, 전문가님 한번 말씀 한번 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알을 깨러 여기까지 왔는데, 그동안 깼던 알 중에서도 규모가 제일 작기 때문에 아마 촬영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알을 잘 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알을 달걀이랑 그다음 메추리알 또 뭐였죠?
ODI.
오리알, 오리알도 깼고 또 제일 힘들었던 거.
제일 힘들었건 아무래도 타조알이었죠?
아, 그쵸, 타조알.
네.
타조알 일단 타조알 어디지?
네.
이 타조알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지금 엄청나죠, 크기가. 그때 이거 망치로 깼나요, 그때?
이쪽 부분을 좀 약간 그 칼로 금을 그은 다음에 망치로 부셔가지고, 네,
아, 그쵸. 이거 깰 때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제 그 기념으로 보관해두는데 이거 냄새 한번 아직 나나 맡아볼까요?
아직도 납니다.
아직도 약간 썩은 내가 나네요. 이거는 제가 죽을 때까지 보관해야 될 것 같고요. 기념으로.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동헤르만 알을 깨볼 텐데요. 이게 처음 낳은 알이에요. 2월 29일. 그리고 이게 세 번째인가 아마 그럴 건데, 아, 정말 아까워요. 이게 손톱만한 알인데 그래도 이 알을 깨면은 또 새로운 알을 낳지 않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들고요. 일단 2월 29일 날 낳은 알부터 한번 살살 깨볼게요. 이게 사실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 모르는데 이거 깨는 이유가 혹시 어떤 과정에서 정말 부화가 안 되나, 유정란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형성이 됐나 안 됐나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깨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그냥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29일 거부터 한번 깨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이 알이 지금 악취는 안 나나요 혹시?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잘 안 나죠. 자,
어, 어,
<laughs> 야, 뭐야 이거? 형성된 거야 이거? 아, 냄새, 형성된 건가?
여기. 아, 이거. 제가 깨다가 이게 좀 찍어주실래요?
야, 뭐야 이거? 썩은 거야 이거?
썩었는데?
이거 형성이 된 건가요 이거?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쉽네요. 이거 유정란 같아요. 유정란인데 <coughs> 아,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자, 두 번째 거. 아, 어우.
어우,
두 번째 거. 아, 어우.
어우. 파괴력이 장난 아닌데요?
아, 잠깐 무슨 소리였죠 이거? 와, 나 지금 깜짝 놀랐는데 아마 그 알 안에 가스가 차가지고 폭발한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것 같아요.
뭐 폭죽 터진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아쉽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는 약간 유정란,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게 덩어리가 있는데 유정란 같고요. 하나는 무정란인데 부패가 너무 돼가지고 터진 것 같아요. 아, 냄새가 진짜 많이 나죠.
네,
아, 진짜 아쉽네요, 이거. 아, 이렇게 좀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한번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크기는 제일 작은데 파괴력은 진짜 제일 세네요.
아, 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남은 알들이 있어요. 좀 열어줄래? 아, 냄새가, 아, 너무 심해요. 아, 잠깐만. 네, 여기, 네. 자, 이렇게 남은 알들이 지금 있는데, 이 알들은 진짜 예쁜 아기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슈 좀.